카워리어 이천이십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강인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무장한 이천이십육 KGM 무쏘 에스유브이입니다. 전통과 혁신이 만나는 이 모델이 어떤 매력을 지녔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익스테리어 이천이십육 년형 무쏘 에스유브이는 강인하고 터프한 SUV 정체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디자인 감각을 더해 진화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블랙 그릴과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도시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후면부는 날렵한 테일램프와 머플러 디자인으로 세련미를 강조하며 전체적으로 넓고 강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사천구백오십 밀리미터 길이의 휠베이스 이천팔백오십 밀리미터로 넉넉한 공간감을 확보했으며 십팔에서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한층 더 고급스럽습니다. 퍼포먼스. KGM 무쏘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이, 이 리터 디젤 엔진은 약 이백이 마력의 출력과 사십오 킬로그램의 토크를 발휘하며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매끄러운 변속감과 효율적인 연비를 구현합니다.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험로 주행이나 눈길, 비포장도로에서도 강한 접지력을 유지하며 주행 모드 selector를 통해 스포츠, 에코, 스노우 모드로 상황에 맞는 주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실내 공간은 넓고 고급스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십이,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스크린이 통합된 대시보드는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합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는 통풍과 열선 기능을 탑재하고 있으며 운전석은 전동 조절과 메모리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이 열 좌석 역시 넓은 legroom과 reclining 기능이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도 편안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팔백 리터 이상이며 이 열 폴딩 시 최대 천팔백 리터까지 확장되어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Safety features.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최신 안전 기술이 총집합된 모델입니다. 에이디에이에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smart cruise control 등을 포함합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주차 보조 시스템은 도심에서의 주차를 더욱 쉽게 만들어주며 칠 에어백 시스템과 고강성 프레임은 사고 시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설계입니다. 또한 최신 이콜 긴급 구조 호출 기능이 포함되어 비상 상황 시 자동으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Prices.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에스유브이는 다양한 trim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예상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약 삼천이백만 원에서 사천이백만 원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보이며, trim에 따라 에이더블유디, 고급 인테리어 패키지, 주행 보조 옵션 등 선택이 가능합니다. 경쟁 모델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옵션 구성이 무쏘만의 매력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KGM 무쏘 SUV 위 모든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강인한 외관, 안정적인 성능, 첨단 안전 기술까지 갖춘 무쏘는 진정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 거듭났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는 카워리어 이천이십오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